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없으면 전부가 흔들립니다. 돈이 인생을 바꾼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더 중요하지 돈으로 다 되는 건 아니잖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이 책은 그 말에 아주 조용하게 그러나 단호하게 반박합니다. 김운하 작가의 책 돈은 모든 것을 바꾼다. 이 책은 말합니다. 돈이 모든 걸 바꾸는 건 맞다. 그걸 너무 늦게 깨달으면 바뀐 세상 앞에서 무너지는 쪽은 나다. 작가는 스스로 말합니다. 그녀는 한때 이렇게 믿었다고 해요. 진심이 있다면 세상은 나를 알아줄 거야. 성실하고 따뜻하면 언젠가는 보상받겠지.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돈이 없으면 진심도 노력도 소리 없는 존재가 되어버리는 순간을 자주 마주하죠. 예를 들어서 일을 열심히 해도 존중받지 못할 때, 사랑했지만 생활고 앞에서 관계가 깨질 때, 하고 싶은 일이 있지만 돈이 없어서라는 이유로 접을 때. 그래서 작가는 그때 깨달았다고 합니다. 돈이 없으면 선택도 없고 존엄도 없다. 김운하 작가는 이십 대 내내 돈 없이 살았던 시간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돈이 없으면 매 순간이 고민이다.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욕구가 생겨도 그 앞에 먼저 계산이 따라온다. 친구의 결혼식에 가도 연인의 생일에도 꿈을 향한 도전 앞에서도 나는 지금 이걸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이 자동반사처럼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저자가 깨달은 건 이거였습니다. 내 삶은 내가 꾸리는 게 아니라 돈이 허락하는 범위 안에서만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 책에서는 돈이 우리 삶에서 바꾸는 요소들을 매우 현실적으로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그중 다섯 가지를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관계의 질인데요. 돈은 사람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본 모습을 드러낼 뿐이죠. 가장 흔한 오해는 돈이 많아지면 주변 사람들이 변한다는 건데요. 진짜는 이겁니다. 돈이 많아졌을 때 보이는 건 그 사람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 깨닫게 되는 거죠. 진심으로 나를 좋아했던 사람인지, 계산적으로 곁에 있었던 사람인지, 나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질투하는 사람인지. 돈은 그 관계의 가면을 벗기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선택의 자유인데요. 돈이 없을 때는 해야만 하는 일을 하고 돈이 있을 때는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사치의 문제가 아니에요. 존재의 자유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돈이 없을 때는 끌려가는 삶을 살게 되고 돈이 있을 때는 내가 삶을 끌고 가죠. 그 차이는 내 인생의 방향을 내가 정하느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혹은 세상이 정하는 대로 살아가느냐의 문제입니다. 세 번째는 돈이 자존감의 기반이 되어준다는 건데요. 돈이 자존감을 만들지는 않지만 자존감을 지킬 수 있는 기반이 되어줄 수는 있습니다. 돈이 없으면 작은 일에도 쉽게 위축되고 움츠러들고 스스로를 작게 만듭니다. 반면 경제적 여유는 내가 나를 존중하는 방식을 더 당당하게 표현할 수 있게 만듭니다. 가난할수록 스스로를 덜 사랑하게 되는데요. 이 문장이 와닿는 이유는 우리가 이미 그걸 경험하고 있기 때문이죠. 네 번째는 돈이 위기 대처 능력을 키워준다는 건데요. 돈이 많다고 더 행복한 건 아니지만 돈이 없으면 작은 일에도 쉽게 무너지게 됩니다. 아프거나 사고가 났거나 직장에서 잘렸거나 삶에는 언제나 위기가 찾아오게 되는데요. 그때 돈이 있는 사람은 이 위기에 대응을 할 수 있지만 돈이 없는 사람은 무너지는 것밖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돈은 인생의 방어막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회복을 위한 여유 시간을 벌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수단이 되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삶의 방향성을 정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을 해요. 가난했던 시절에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도 몰랐다. 그저 생존하느라 바빴으니까. 돈이 많아지면 비로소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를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돈이 삶을 바꾸는 건 현실을 바꾸는 동시에 나의 내면의 대화를 바꾸기 때문이에요. 이 책의 제목은 돈은 모든 것을 바꾼다인데요. 이 말은 돈이 최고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당신은 지금 돈 때문에 원하는 삶을 포기하고 있지 않나요? 그리고 이 책에서 말합니다. 우리가 돈을 무시할수록 돈은 더 조용하고 더 깊게 우리 삶을 지배한다. 돈은 전부가 아닙니다. 하지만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돈이 전부처럼 느껴지는 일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는 돈을 외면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돈은 내가 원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한 도구이고, 돈은 사람과 관계를 지키는 울타리가 돼주며, 돈은 나를 나답게 해주는 기초 체력이 되어줍니다. 돈이 나를 바꾸는 게 아니라 돈이 있는 세상에서 나는 비로소 진짜 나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데요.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돈 없는 나로 살아가는 게 너무 익숙해져 있었던 건 아닐까? 그런 세상이 당연하다고 가스라이팅에 당해서 아무런 질문을 하지 못하고 살았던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요. 지금부터라도 돈의 노예로 살아가지 않고 돈에 대한 생각을 바꾸고 진정한 돈의 주인이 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나다움을 응원합니다.
인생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긍정이든 부정이든.